오늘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변화를 경험해 보신 분이 계십니까? 변화라는 건 사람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뭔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됐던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겪었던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몸무게의 변화입니다. 지금은 몸무게가 많이 불어났기 때문에 보는 사람마다 푸근하고 그냥 보기만 해도 동그랗고 안정감을 주는 그런 얼굴이 되어버렸지만 20대의 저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날렵하고 멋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스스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날렵하고 멋있었다고. 지금은 아니지만 참 이 몸이 변화되는 상황들을 보면 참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이전에 한 70kg대 정도로 유지하다가 이제 결혼을 하면서 한 17kg가량, 거의 20kg가량이 쪘는데 다들 그렇게까지 찌면 안 된다는 표정이신데요. 그렇게 체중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여러 몸의 변화들이 생겼어요. 일단 처음에는 이제 몸이 불어나니까 옷을 계절마다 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에 대해서 제가 원래는 그렇게 욕심이 많은 편이 아니고 그냥 주어지면 한 끼니 밥 먹을 게 있으면 먹고 그런 삶이었다면 이제는 매 끼니 특식을 찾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내에게도 이제 밥을 줄 때 뭔가 특별한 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것 같으면 오늘 뭐 특별한 거 없어? 우리 같이 뭐 시켜 먹을까? 이렇게 권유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몸이 무거워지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원래는 운동도 좋아했었는데 운동을 멀리하게 되고요. 처음에 우리 교회에 이제 부임하게 됐을 때 이 앞에 청소공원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침마다 나가서 뛰겠노라 라고 결단했는데 그 달에 딱 두 번 나간 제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참 많이 변화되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 학교 수업을 빼먹고서라도 친구들과 나가서 운동장에서 놀았었는데 이제는 쉬는 날에조차 몸을 움직이기가 참 힘든 몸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변화라는 것을 경험하면 물론 이게 좋은 변화란 얘기는 아닙니다. 이렇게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좋은 변화는 아니지만 변화라는 것은 사람을 달라지게 만들죠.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습관이나 어떤 모습들도 달라지고 마음가짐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 생활에서도 우리는 이런 변화를 경험하는데요. 우리는 그 변화를 거듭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나 스스로가 죄인임을 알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변화되는 것입니까? 더 이상 이전의 모습과는 다른, 전혀 다른 모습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죄와 정욕 가운데 살기를 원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쫓아서 순종하는 삶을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제가 아까 제 몸무게의 변화를 잠깐 예시로 들었지만 변화된 사람에게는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말씀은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으로, 존재로 변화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변화된 모습은 무엇인지를 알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도망갔죠. 형의 축복을 가로채서 형의 분노를 샀습니다. 죽일 거라고 형이 그렇게 협박을 하는 정도였으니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도망간 곳이 삼촌, 외삼촌 라반의 집이에요. 그곳에서 아내들을 맞이하고 아이들도 낳고 나름 재력도 부유한 상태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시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라반, 삼촌 라반이 이제 더 이상 옛날처럼 자신을 바라보지 않았던 거예요. 질투도 하고 시기도 하고 하면서 예전에 우리 조카, 우리 조카, 우리 사위 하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조금 경쟁자를 보는 듯한 내 재산을 뺏어간 사람처럼 이렇게 여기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타이밍에 이 야곱을 만나 주셔서 야곱에게 가나안 땅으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명령하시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나름 금이 환향인데요. 그런데 그의 마음에 걸리는 것이 하나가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형 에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야곱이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챘지 않습니까? 형 에서가 분노했기 때문에 분노를 피해서 도망쳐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집으로 간다면 누군가는 꼭 마주쳐야 하죠. 형 에서를 꼭 마주쳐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나름 그게 두려웠기 때문에 형 에서를 만나러 가기 전에 자신의 사자를 보냅니다. 사자를 보내서 예쁜 말을 해요. 이제 말씀을 찾아보니까 주의 종이 막 이런 표현을 써요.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벌어온 어떤 예물들을 드릴 예정인데 형님 저를 어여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아부성의 멘트를 합니다. 그런데 사자들이 그 멘트를 전하고 나서 야곱에게 찾아왔을 때 야곱에게 전한 말이 뭐였냐면 에서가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거느리고 자신을 만나러 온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 어디에도 이 400명을 데리고 오는 의도에 대해서는 적혀 있지 않습니다. 이 에서가 진짜 복수를 하려고 야곱을 찾아오는 건지, 죽이려고 400명을 끌고 오는 건지, 야곱이 오랜만에 만났는데 너무 반가우니까 이산가족 상봉한다 생각하고 환영 파티를 위해서 400명을 데리고 오는 건지 가늠할 수는 없지만 야곱은 어떻게 받아들여졌겠습니까? 날 죽이러 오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을 듣고 야곱은 두려워 떨면서 자신과 함께 동행한 이 가족들과 소유들을 두 떼로 나누어 버리죠. 형 에서가 혹시나 한 떼를 치게 돼도 한 떼라도 살아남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전략을 세운 것이죠. 그러고 나서 절박한 심정으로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32장 11절에서 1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야곱의 절박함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와 같이 자신과 가족들을 구해달라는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흔히 기도하면 늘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합니까? 기도하고 이루어질 것을 믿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겼으니 우리가 이제 믿고 기다리자. 이런 게 믿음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야곱은 그런 삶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이후에 야곱의 행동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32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야곱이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도 밤에 잠을 자는데 잠이 안 오는 겁니다. 두려운 거예요. 내일이 되면 형을 만날 텐데 형이 100% 날 죽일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지? 이 생각에 밤잠을 설칩니다.
그렇게 하면서 나름의 꾀를 생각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형이 마음을 풀어주진 않을까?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면서도 그 안에 두려움과 불안함이 사라지지 않는 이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도 알고 있어요. 자신의 가족들과 이 식솔들을 보면 알게 되지 않습니까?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가축들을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텐데도, 심지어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우심을 구했던 이 야곱이 자신을 사로잡고 있던 두려움과 이 어려움을, 불안함을 이길 기미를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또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도우심을 구하면서도 형 에서에게 그 마음을 풀어줄 선물들을 준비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때를 나누어 놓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그가 여전히 두렵고 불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유일한 답이시다, 이것을 고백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는 했지만 내 나름대로의 생각과 판단과 내가 가진 어떤 머리, 경험, 이것을 통해서 삶을 살아내려는 그런 발버둥을 멈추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제가 어릴 적에 물놀이를 갔습니다. 아버지와 교회에서 같이 물놀이를 갔는데 형들하고 이제 같이 가서 이제 재밌게 물장구를 칠 생각에 신이 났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수영을 잘 하지 못하고 어렸기 때문에 튜브를 타고 돌아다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함께 동행한 교회 형들은 어디서 그런 걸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막 잠수도 하고 깊은 데 들어가서 막 물개처럼 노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어땠겠습니까? 부러웠겠죠. 그래서 그 형들이 있는 깊은 곳으로 가고 싶었는데 저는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이 튜브를 타고 거기까지 헤엄쳐서 갔습니다. 아, 형들이 나를 봐주겠지 막 이러면서 형 나왔어 이렇게 말하려는 순간 형들은 또 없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관심도 없고 레벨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참 그 깊은 곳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물은 점점 차가워지고 이 발은 땅에 닿지 않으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순간에 아빠 하고 아버지를 찾습니다. 다행히 그 근처에 있던 아버지께서 저를 보셨어요. 그래서 막 헤엄쳐 오십니다. 근데 또 저희 아버지가 개구리 헤엄의 대가입니다. 이제 생존 수영이라고 하죠. 수영을 배우신 적은 없는데 생존할 수 있는 수영법을 아시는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옛날에 헤엄을 이렇게 쳐야 된다고 이렇게 가르쳐 주셨었는데 또 그런 헤엄을 가지고 오셔서 이제 저를 구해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물살에 자꾸 튜브가 떠내려가니까 불안해서 살려달라고 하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튜브에서 내려와서 손을 잡아라. 그러면 아빠가 끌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면 되죠? 튜브에서 내려와서 손을 잡으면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순간에 이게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튜브를 놓으면 죽을 것 같고 아버지 손을 잡으면 산다고 분명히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제 가슴 속에서는 뭐가 말하고 있습니까? 튜브를 놓으면 죽을걸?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참을 튜브를 놓지 못하고 아버지가 계속 와서 구해주신다고 하는데도 그 손을 잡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제가 튜브를 잡고 막 발버둥 치다가 쥐가 나서 더 이상 힘이 들어서 이 튜브를 놓쳐버린 순간에 아버지가 저를 잡아주셔서 극적으로 이제 해결이 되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면서도 여전히 불안함을 잊어버릴 수가 없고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 이유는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의 삶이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고 주님만 의지하면 되는데 한켠에는 나의 생각과 방법이 자리하고 있으니 주님께 온전히 맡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맡긴다고 말만 해놓고 나름 내 마음대로는 또 머리를 굴리다가 불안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야곱의 삶입니다. 그리고 오늘 신앙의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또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야곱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32장 24절부터 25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여러분, 야곱이 이제 홀로 다 남기고 다 보냅니다. 자신의 가족들도 식솔들도 한 세 떼를 나눠서 다 얍복강을 건너게 만들어요. 그리고 자신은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번민하면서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어떤 사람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 어떤 사람이 가리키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이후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지명 자체가 브니엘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뵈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을 야곱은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야곱과 씨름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곱과 씨름을 하셨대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하나님이 먼저 오셔서 시비를 거셨어요. 싸움을 거셨어요. 그래서 야곱과 이렇게 씨름하게 됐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흔히 씨름이라는 이 스포츠, 씨름이라는 이 경기를 살펴보면 어떤 모습입니까? 두 장수가 이 샅바를 붙잡고 이게 누가 넘기나 누가 넘어뜨리나 이 싸움이잖아요. 누가 한 명은 넘어지고 누가 한 명은 일어서 있어야 이 싸움이 결판이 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오셔서 싸움을 거신 이유가, 이 씨름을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야곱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 야곱이 가지고 있던 생존의 본능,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고 넘어져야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버려야만 하나님께 온전히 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셨다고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말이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아니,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나? 어떻게 하나님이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나? 그런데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이 야곱이 자신의 힘으로 일어서려고 하는 그 고집을 꺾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야곱이 꺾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끝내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취하시느냐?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십니다. 여러분, 씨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두 다리가 온전히 튼튼하게 서 있어야 씨름에서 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다는 것은 지금 한쪽이 온전할 수 있습니까? 온전할 수 없습니까? 온전하지 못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더 이상 이때부터는 씨름이 대등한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겨루기가 아닙니다. 이때부터는 어떤 형국입니까? 한 사람이 바짓가랑이 붙들고 늘어져 있는 상황인 거예요. 한 사람은 가려고 하고 한 사람은 붙들고 늘어지고 이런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결코 혼자서는 일어설 수 없는, 자신의 몸을 지탱할 수 없는 상태가 야곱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하시고도 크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면 날마다 두려움 속에 살 것이 뻔했기 때문이죠. 힘을 빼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그것이 인생의 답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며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끝내 내 생각과 판단과 내 고집들이 꺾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혼자 서지 못할 상황을 때로는 주시기도 합니다. 야곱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말이죠.
그렇게 해야만 우리의 강한 고집과 아집이 꺾여 나갈 것이고 진정으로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 대상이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우리의 그 고집을 꺾으시길 원해요. 우리의 그 고집과 아집을 꺾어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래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혼자 서면 결코 승리할 수도 없고 결코 온전할 수 없으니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입니다. 우리를 생명의 길로 어떻게든 이끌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에도 경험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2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야곱의 모습이 바뀌었죠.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넘어지지 않으려고, 이거 놓지 않으려고, 내 고집과 생각 내려놓지 않으려고 끊임없이 발버둥치고 발버둥치던 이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힘도 없고 자신이 가진 어떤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꾀도 낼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야곱은 하나님만 붙들고 늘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곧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지 않으면, 나와 그렇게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으면 제가 하나님 보낼 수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이제 정말 모든 힘이 빠지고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고 고백할 때가 되어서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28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이름이 바뀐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 사람의 정체성이 바뀐다는 겁니다. 저는 이름이 김한결인데요. 왜 김한결일까요? 예, 부모님이 한결같으라고. 네, 전 처음에 이름 대충 지은 줄 알았습니다. 그냥 이름대로 살아라, 한결같아라. 근데 지금에 와서는 그 이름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요. 아, 한결같이 성실하고 한결같이 일정하고, 아, 이렇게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가. 그렇게만 살아도 참 감사하겠다.
여러분, 사람의 이름을 지을 때는 그 사람의 삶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 의미를 담죠. 근데 그 이름이 바뀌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체성, 그 사람이 살아가야 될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늘 자신의 꾀와 경험과 약삭빠른 머리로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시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번역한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었답니다. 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겠습니까? 이 이름의 진짜 의미를 우리가 원어적으로 해석해보면 이런 뜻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자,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 이기게 하시는 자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더 이상 이제 야곱은 자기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하나님께로부터 해결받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이름의 뜻이 붙잡는 자, 속이는 자입니다. 늘 자기의 어떤 머리 빨리 굴러가는 걸로 계산해보고 준비해보고 자기 힘으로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야곱이 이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장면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힘을 믿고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나의 모든 생각과 판단의 주체가 하나님께 있다. 주님만이 나의 판단의 주체가 되신다. 나의 삶의 힘이 되신다. 도움이 되신다. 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여러분 이스라엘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 남아있는 생각과 판단과 이 경험이라는 것들, 내가 붙들고 의지하고 싶은 것들이 내 안에 남아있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믿음의 백성으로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이제 야곱의 삶은요, 늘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었어요. 이 본문의 이후에 어떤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바로 야곱의 딸, 한 명밖에 없는 딸 디나가 세겜이라는 그 가나안 땅의 족장에게 겁탈을 당하는 사건입니다. 이 세겜이 디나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겁탈해놓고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아버지에게 찾아왔어요. 가족들에게 찾아왔어요. 내가 어떤 값을 치러서라도 이 여인을 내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 뭐든지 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 시므온과 레위라는 야곱의 아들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례라는 걸 받는데 당신네들도 할례 받지 않으면 우리랑 같이 섞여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겜 족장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겠습니다 하고 할례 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할례 받느라 이 몸이 아직 회복 중인 이때를 노려서 시므온과 레위가 그 성에 들어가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자신의 힘이 있는 상황에서 그들을 처참히 무너뜨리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억울하고 힘든 일을 당해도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일을 만나도 언제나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 판단과 그 여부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들이 억울하고 힘들죠. 하나밖에 없는 여형제가 그런 일을 당했으니 마음이 얼마나 원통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로 살아가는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해야 했을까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 우리 좀 어떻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디나를 어떻게 살려달라고, 하나님 우리 마음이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께 해결받아야 했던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고 무력으로 행했던 결과가 무엇이냐면 또다시 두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야곱이 이 두 아들을 꾸짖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지금 이제 이 사건을 인해서 주변국들이 우리를 주목하고 우리를 공격하러 올 것이다. 그런데 이 혈기 어린 두 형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우리 여형제가, 자매가 창녀처럼 여김받는 게 맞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부르세요. 그리고 베델로 이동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략적으로 볼 때 공격을 받을 것 같은 이 상황에서 어딘가로 이동을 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진을 치고서 버티고 있어야 그래도 살까 말까인데 이동을 하고 있으면 어디서 매복하고 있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적들이 언제 공격해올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야곱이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그거 아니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진을 치는 게 효율적입니다. 지금 하나님께 제단 쌓으러 가고 예배 드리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저희가 살아야 예배도 드리고 뭐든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행동하냐면 지금 가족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상들을, 관련된 장신구들을 다 가져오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어놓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떠나요. 몸도 마음도 예복도 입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떠납니다. 예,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놀랍게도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창세기 35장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해결이 되어주시는 삶, 하나님이 나의 답이신 삶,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셔서 나의 삶을 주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바로 이스라엘로서의 삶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매여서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으로 인해 살아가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자, 하나님으로 세워지는 자가 되는 귀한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경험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듯이, 그래서 그의 삶이 전적으로 주님께 매인 삶이 되었듯이 우리도 주님께 매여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면 두렵고 쉬운 일을 만났다고 교만하며 부당한 일 만나면 판단하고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늘 찾아오지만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성령님, 오늘 말씀을 듣고 결단한 것이 삶의 모든 순간에 생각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낼 믿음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